될까?
이제 갈게요.
나 천천히 갈 거야.
나도 천천히 해. 몸 푸는 거잖아.
천천히 내려갈 거야.
야, 빨리 와, 빨리 빨리. 내가 내 뒤에 한번 급브레이크 한번 잡아줬어요. 하도 시끄럽길래. 왜 조용해? 빨리 떠들어, 떠들어. 아, 이렇게 조용해.
왜 글로 갈 거야?
야, 일로 가보지 뭐 한번.
가봐야지.
왔다. 가도 될 것 같아. 가서 한번 쉬죠. 람생도 어떤가 보고. 좌우로 살피고.
그런가?
아, 잔디 있는데 괜히 들어.